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핵심 문제 익히기를 한번 풀어보면서 아까 배웠던 개념을 한번 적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자, 우리 그 예제 1번에 유리수와 무리수를 구별하는 것. 다음 중 무리수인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럼 여기서 루트 들어가져 있고 루트가 들어가져 있는데 선생님이 뭐 어떤 거 하나 기억해주면 좋다라고 얘기했었지? 루트 안에 있는 녀석이 제곱수. 루트 안에 있는 게 제곱수면 유리수다. 루트 안에 있는 녀석이 제곱수가 아니야. 제곱수가 아니면 무리수. 자, 이거를 기억을 해주면 되게 유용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1번은 100분의 25니까 100분의 25는 어떤 수의 제곱 돼야 안 돼? 되지? 그러니까 너는 유리수. 자, 순환소수는 뭐야? 유리수. 자, 이것도 제곱수, 제곱수네? 그러니까 이건 5 빼기 4니까 얘도 뭐가 돼요? 유리수. 자, 근데 루트 3은 유리수야, 무리수야? 무리수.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무리수에서 무리수하고 유리수하고 더하거나 빼면 얘는 무조건 무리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얘도 무리수에서 유리수를 뺐는데 이 녀석은 뭐가 되죠? 무리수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 16분의 9. 이것도 어떤 수의 제곱이 돼야 안 돼? 딱 보니까. 돼버리지? 그러니까 얘는 유리수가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2번을 보겠습니다. 자, 2번에서 무리수와 실수의 이해라고 되어 있는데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가 되게 어려운 거야. 이걸 좀 잘해야 돼. 자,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 맞는 말이지. 여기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누구하고 누가 있지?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누구하고 누가 있죠? 참고로 이게 바로 유한소수랑 순환소수가 있는 거야. 이런 것들 좀 잘 정리해놔야 돼. 자, 순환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얘는 틀렸지. 그지? 이거는 무리수가 아니라 유리수다라고 얘기를 해야지. 자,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 실수라고 한다. 맞죠? 아이고, 이고. 얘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자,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가 아니다. 그렇지. 무한소수는 우리가 순환소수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는데, 순환소수는 유리수고 얘가 유리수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틀린 거다. 그래서 2번하고 5번이 틀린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 3번 이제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다가 나타내기, 자, 이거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는 이걸 보면 이 대응하는 수 있죠. 실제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단 예를 하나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가 만약에 3이야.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있었을 때 문제에서는 어떤 세 가지 문제 유형이 나와요. 자, 여기서 P의 좌표를 구하세요. 자, 이런 부분하고 Q의 좌표를 구하세요. 그리고 선분 PQ의 길이를 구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세 가지 문제 유형이 나올 거다라고 보면 돼. 자, 그런데 우리는 선생님이 꿀팁을 하나 딱 알려주자면, 우리가 어떤 점에서, 이 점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간다면 여기 이게 만약에 3이야. 그럼 이 길이가 만약에 루트 2야. 그럼 이 점은 어떻게 표현하면 돼? 얘는 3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지. 그러니까 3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루트 2만큼의 길이를 갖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녀석이 어떻게 보면 컴퍼스로 점을 찍는 거. 그리고 여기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그리고 이만큼은 이 어떻게 보면 이 대각선의 길이, 이게 한마디로 반지름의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아요. 알겠지? 그러니까 기준점 컴퍼스로 어디에다가 점을 찍었느냐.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자, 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갔냐 아니면 왼쪽으로 갔냐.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만큼 그 길이에 해당되는 거. 한마디로 반지름 또는 길이. 이게 어떻게 보면 좌표를 나타내는 꿀팁이야. 알겠지? 그럼 자, 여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반지름 아까 길이가 1짜리면 여기 길이가 얼마짜리다라고 배웠었지? 여기가 반지름이 1이, 아니, 하나의 길이가 1, 1이면 여기 길이는 루트 2였다라는 거 우리 아까 계산했었지? 그럼 자, 봐봐. P 좌표는, P 여기 좌표는 이 녀석이지. 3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온 거지. 그러니까 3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얼마만큼? 루트 2만큼 한 거다. 이게 그래서 3의 P의 좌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Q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 Q는 기준점이 누구야? Q는 두두두두두 여기잖아, 여기. 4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4에서 이게 이렇게 부채꼴이 생긴 거잖아. 4를 기준으로 이렇게 반지름 만들어갖고 이 녀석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 이거를 이용할 거라고. 그래서 Q의 좌표는 4에서 왼쪽 방향으로 루트 2만큼 움직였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에 PQ 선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항상 큰 거에서, 즉 오른쪽에, 큰 거라고 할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 이게 항상 길이가 돼요. 왜냐면 봐봐. 우리 3에서 9까지 이 길이 얼마지? 어떻게 6 나왔어? 큰 거에서 뺀 이 녀석이 바로 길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부분도 길이는 어떻게 되냐? PQ의 길이는, 자, P가 더 오른쪽에 있지? 그러니까 큰 거 3 플러스 루트 2에서 4 마이너스 루트 2를 빼가지고 하는 거다. 아무튼 지금 이거는 이렇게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무슨 말 알겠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여기에서는 문제에서 한 변의 길이가 여기가 하나, 둘, 셋, 3. 한 변의 길이가 3이고 여기가 2짜리야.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이 대각선 길이를 얼마인지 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얼마죠?
여기를 x라고 놓으면은 이제 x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13이지. X가 13이 아니라 x제곱이 13인 거야. 그래서 x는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야 되지만 길이니까 루트 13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알겠지? 이 과정을 좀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 길이가 일단 루트 13인 것까지는 나왔어. 자, 그러면 우리 P는 아까 선생님이 알려줬잖아. 여기서 기준점이 누구야? 여기지. 1을 가지고 이 1에서 컴퍼스에다가 점을 찍고 C만큼 길이를 딱 한 다음에 이 녀석을 이렇게 돌린 거잖아. 무슨 말 이해돼요? 여기에서 점을 찍고 여기 있는 이 길이를 이렇게 이게 지금 원 그리듯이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로 움직여 갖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 이거를 이용한 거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컴퍼스에다가 점을 찍는 거, 그게 바로 여기는 그걸 선생님이 기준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에서 여기는 이 P라는 녀석은 이 점선은 부채꼴 모양이잖아. 이 부채꼴의 중심이 어디냐, 그게 바로 기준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그 기준점은 1이었는데 왼쪽 방향으로 움직였어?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였어? 왼쪽 방향으로 움직였죠. A를 기준으로 P는 왼쪽이잖아. 여기 A에서 왼쪽으로 이만큼 움직인 거잖아. 그래서 왼쪽으로 얼마만큼, 이 길이가 얼마야? 이 AP 길이, 이만큼의 길이는 얼마죠? 아까 여기 루트 13인 거 구했잖아. 여기 길이가 루트 13이었으니까 여기 길이도 루트 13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루트 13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Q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기준점이 얼마지? 부채꼴의 이 Q라는 녀석은 여기 이 길이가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된 거니까 부채꼴의 기준점이 얼마가 돼? 1이 돼요. 부채꼴의 중심을 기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여기 있는 이 C가 이 Q라는 녀석은 이 AC를 부채꼴 모양으로 움직여 가지고 이쪽으로 왔으니까 결국 A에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서로 같다. 그거를 이용을 할 거란 말이야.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이 부채꼴 모양의 중심을 기준점으로 생각을 해주라고요.
그러면 이 기준점은 1이 될 거고, 자, 이 Q는 이 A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오른쪽이니까 플러스고, 이 길이는 얼마라고 그랬지 아까? 그치, 루트 13. 그래서 얘가 루트 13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확인 3번을 보시면요. 자, P라는 녀석은, 자, 이 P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면 부채꼴 모양을 잘 보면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고요. 얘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러면 그거를 부채꼴 모양으로 만들면 2가 중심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P는 2를 기준으로 해서 이만큼 왼쪽으로 이동했으니까 길이가 얼마가 되는지만 체크, 이 길이 A, B의 길이가 얼마인지만 찾아주면 되잖아. 그러면 A, B는 어떻게 됐죠? 지금 여기가 2고 1짜리인 대각선 길이랑 똑같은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1이어서 x의 제곱은 5가 돼서 x는 루트 5가 되었죠. X는 길이니까 0보다 크니까. 그러니까 이 길이가 이 길이랑 같은데 이 길이가 루트 5가 된다고요? 근데 2에서 루트 5만큼 왼쪽으로 갔으니까 2 빼기 루트 5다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잖아. 자, 우리가 수직선상에서 여기가 3인데 3에서 이만큼 길이가 4면 여기 길이가 얼마야? 여기 점은 얼마야? 그래서 여기가 7이 나왔잖아. 이 7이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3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4만큼 길이를 가서 7이 나왔다. 이런 표시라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가 10이었는데 10에서 여기 길이가 5야. 그럼 여기 길이, 여기 좌표는 얼마가 되는 거야? 어떻게 해서 5가 나와? 10에서 5만큼 왼쪽으로 이동을 하니까 여기는 10이 됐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라고요. 자, 그 녀석을 내용을 바꾸면 여기가 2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만큼의 길이가 루트 5래. 그럼 여기 길이는, 여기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
2 플러스 루트 5다. 그냥 이렇게만 표현하면 된다고요. 2하고 루트 5하고는 계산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3, 여기는 좌표는 얘하고 얘하고 더한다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더한다. 그런데 이 유리수랑 무리수랑은 더하기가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표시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가 3이야. 여기가 3이었는데 이만큼의 길이가 루트 5야. 그러면 여기는 좌표는 어떤 식으로 표현해주면 돼요? 자, 이런 개념으로 문제를 보는 거야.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로 저기 Q라는, 이제 이 Q라는 좌표를 한번 볼게요. 자, Q는 자, 여기 길이 이거하고 결국 이 길이하고 이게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AC랑 AQ랑 똑같지. 자, 그런데 A는 지금 여기가 2야. 근데 AC 길이는 얼마야? AC 길이는 얼마죠? x제곱은 1의 제곱, 2의 제곱, x제곱은 5가 나와서 똑같이 x는 루트 5가 나오겠네요. 여기가 한 칸, 두 칸짜리, 또 이거랑 이거랑 삼각형이 똑같은 삼각형이니까 대각선 길이는 루트 5로 똑같겠지. 그러면 Q는 2를 기준으로 해서 이 길이가 아까 루트 10이었으니까 얘도 루트 10일 거 아니야. 그러면 Q는 좌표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4번을 보겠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파이는 수직선 위에 있는 점에 대응시킬 수 있다. 한마디로 파이는 무리수라고 그랬죠. 무리수는 수직선 위에 대응시킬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유리수도 대응시킬 수 있고 무리수도 수직선 위에 점을 대응시킬 수 있습니다. 자, 루트 2와 루트 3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맞는 말이고, 유리수가 있다라고 해도 맞는 말이에요. 1과 루트 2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맞아요. 여기가 무리수라고 해도 맞습니다.
자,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얘가 틀린 거겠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0.7과 0.8 사이에 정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이 녀석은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그러면 이 부분이 틀린 거예요. 자, 수직선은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 수직선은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여기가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또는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이러면 이거는 틀린 거다. 그래서 틀린 거는 4번과 5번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그 대소관계에 대해서 이제 해볼 건데, 대소관계는 어떤 식으로 해주면 된다라고 했었지? 그렇지. 빼서 그 뺀 값이 양수가 나오는지 음수가 나오는지만 딱 판단해주면 돼. 그럼 내가 루트 10 더하기 1에서 4를 뺄게요. 그럼 어떻게 나오지? 루트 10 마이너스 3이지. 자, 이 값이 양수가 나오는지 음수가 나오는지만 보면 돼. 뺀 값이 양수냐 음수냐. 얘 양수야 음수야? 그치. 루트 10에서 얘는 루트 9니까 이 녀석은 분명히 양수야. 자, 빼서 양수가 나왔어. 누가 더 커요? 왜? 얘가 더 앞에 게 큰 거야. 자, 그래서 1번은 얘가 더 커야 되는데 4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틀린 거고. 자, 그 다음에 2번도 자, 12에서 가로치고 루트 5 더하기 10 이걸 빼볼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2 빼기 루트 5 이런 식으로 나오지. 그럼 얘는 2는 루트 4랑 똑같은 거니까 루트 4 빼기 루트 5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가 나오네? 자, 음수가 나오면 누가 더 커요? 그치, 뒤에 게 더 큰 거지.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는 거니까. 그래서 얘가 더 큰 건데 12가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3번도 자, 이번에는 여기에서 여기를 빼볼게요. 여기 뺄 때 주의해야 돼. 1에서 빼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뭐가 되죠? 얘는 플러스 3 될 거니까 4. 그러니까 한마디로 4, 4 빼기 루트 8 이렇게 되겠지. 이 양수야 음수야?
자, 이걸 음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이거는 루트가 아니니까 이 4를 루트로 바꿔주면 루트 16에서 루트 8을 뺀 거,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자, 양수야, 음수야? 예, 양수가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양수가 됐으니까 누가 더 커요? 앞에 게 큰 게다. 얘가 더 큰 거야. 근데 3번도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을 보면, 자, 루트 2 더하기 5에서 루트 3 더하기 5를 빼면, 루트 2 더하기 5에서 루트 3 더하기 루트 5를 빼면 루트 5는 사라지고 뭐가 생기죠? 2 빼기 루트 3만 되지. 양수야, 음수야? 그렇지. 여기는 2하고 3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2는 루트 4가 되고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양수다. 양수니까 누가 더 커요? 앞에 게 더 큰 거다. 그래서 오, 4번이 일단 정답이 되겠죠. 자, 5번도 보면은 저기서 빼면 2 더하기 루트 6에서 루트 6 더하기 루트 5를 빼면 없어지고 2 빼기 루트 5만 남을 건데 얘는 루트 4 빼기 루트 5가 되니까 얘는 음수가 됐겠죠? 그러니까 음수가 됐으니까 누가 더 크냐? 뒤에 게 더 크다. 그런데 얘는 5번은 틀렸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6번에서 이제 어떤 사이에 있는 수가 얼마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루트 2는 여기서 대략적으로 루트 2는 1.414 정도로 보고 루트 5는 2.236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솔직히 이 문제는 뭐 다 할 수 있는 거야. 자, 얘는 이 루트 3이라는 녀석은 대충 얼마라고 얘기할 수, 루트 3이라는 녀석은 당연히 루트 2와 루트 3 사이에 있다라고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값이지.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같은 경우에는 루트 2에다가 0.2를 더하면 아까 루트 2는 1.414라고 했으니까 1.614일 거잖아. 1.614는 얘가 아까 루트 2는 1.414라고 했었고 얘가 1.414라고 했었고 얘는 2.236이라고 했으니까 자, 어때? 1.614는 저 사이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오케이. 자, 3번은 여기가 얘가 얼마였냐면 1.414였는데 3을 더하니까 4.414가 되는 거야.
얘는 탈락이지. 저 사이에 있는 값이 아니다. 그래서 3번이 일단 정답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루트 5에서 0.3을 뺀 거는 1.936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1.936은 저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오케이, 너는 다 되는 거고. 자, 5번은 실제 저걸 계산해도 되겠지만 우리 이거는 뭐지? 이거의 의미는 뭐야? 다원이 중간고사 몇 점 맞았어? 수학. 아유, 이런 거 여기다 밝히면 안 되잖아. 이거 녹화될 건데. 자, 어떤 학생이 중간고사를 90점을 맞았고, 그 다음에 기말고사는 100점을 맞았어. 자, 이거의 의미는 뭐지? 이 95가 나올 텐데. 더해서 2로 나눴네. 이 95. 이거는 어떤 의미를 얘기하는 거야? 두 과목 평균이라고. 그러니까 90점과 100점의 가운데 값인 95가 됐던 거야. 그러니까 이 녀석도 루트 2 더하기 루트 5를 2로 나눴다라는 얘기는 이 녀석은 루트 2와 루트 5의 평균이라는 거야. 여기가 루트 2고 여기가 루트 5면 그거에 딱 가운데가 바로 여기가 바로 2분의 루트 2 더하기 루트 5에 해당되는 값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실제 1.414, 2.236으로 나눠도 되는데 이 녀석 어쨌든 평균에 의미하는 거니까 당연히 사이에 있는 수가 되는 거야. 계산하지 않아도. 그래서 얘는 틀린 거는, 사이가 아닌 것은 3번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